정귀인 그년 때문입니다. 정귀인 그년이 회임을 하는 바람에 전하의 마음이 변한 거예요. 어머니,
예, 마마.
내 부탁 하나 들어주셔야겠습니다.
모든 말씀만 하세요, 마마.
가까이 오세요.
비, 비상이라고요?
그 방법밖에 없어요.
비상 구해다 어디다 쓰려고요?
그년을 죽여버려야지요. 정귀인년이 죽어버리면 그년 뱃속에 든 아이까지 죽어버릴 게 아닙니까? <laughs> 그러면 전하께서 다시 나만 보실 겁니다. <laughs>
그건 안 됩니다, 마마. 만에 하나 일이 잘못해서 발각이라도 나면.
어머니, 정귀인이 아들을 낳으면 원자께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요.
아, 하지만 비상이라니.
다 죽여버릴 겁니다. 정귀인은 물론 엄소영, 권숙이, 윤숙이도 모두 다 죽여버릴 거예요. <laughs>
마마, 마마.